이 녀석이 요즘 판매되고 있는 슈퍼스타 모델이고, 이 녀석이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슈퍼스타 팔십이 모델인데, 안녕하세요, 아이랩의 씨제이입니다. 지금이 화요일 저녁이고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코리안 시리즈가 하고 있잖아요. 저도 뭐 특별히 응원하는 팀은 없는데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서 조금 보다가 아 리뷰나 하나 더 찍자 하는 생각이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제 채널에서 확인해 보니까 한 팔 개월 전에 슈퍼스타 팔십이 모델을 리뷰를 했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아디다스의 여러 모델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사랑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그때쯤부터 해서 아디다스의 봄이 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지금은 뭐 확실하게 아디다스의 봄이 와 있는 상태라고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어쨌든 뭐 제가 리뷰했던 그 모델은 그 후로 생산이 많이 안 됐는지 아니면 정말 많이 판매가 됐는지 지금은 이십만 원 중후반대 가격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기 힘든 모델이 됐지만 그 모델과 뭐 거의 흡사한 모델이 출시가 돼서 지금 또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보여드릴 모델이 바로 그 모델인데 이 녀석의 정가는 십오만 구천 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저는 그 쿠폰을 이용해서 십삼만 원대에 구입을 했던 것 같은데 뭐 resell 앱을 통해서 시세를 확인해 보시더라도 십삼만 원, 십사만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오늘 한번 천천히 둘러보시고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그 모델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이 모델도 괜찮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그 모델하고 이 모델하고 질감이나 색감에 있어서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도 디자인 리뷰하면서 한번 비교를 해볼 테니까 참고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박스를 보여드리면 뭐 전체적으로 아디다스의 클래식한 블루 박스를 이용을 하고 있고 삼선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아디다스의 불꽃 로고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요. 네, 모델명은 슈퍼스타 팔십이로만 되어 있고 사이즈는 제 정사이즈 이백칠십오로 구입을 했고요. 모델 넘버는 IE 사일구오로 되어 있네요. 뒤에 특별한 이름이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컬러명 코어 블랙을 외워두시면 조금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모델 넘버가 가장 확실하긴 하겠죠. 박스를 열면 아디다스 불꽃 로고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속지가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얇아서 화장실에서 쓰기에도 뭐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신발을 꺼내봤고요. 슈퍼스타 하면은 팔십이 년도부터 시작해서 벌써 사십 년이 됐네요. 사십 년 동안 우리가 봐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뭐 너무 익숙한 디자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toe box 파트가 단단한 고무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게 특이한 부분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는 뭐 너무나 무난한 그런 디자인, 거기다가 이 녀석은 컬러까지도 블랙과 화이트 계열의 컬러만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스타일, 뭐 어떤 컬러의 옷하고 매치를 하더라도 너무나 잘 어울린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지금 첫 인상으로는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슈퍼스타 팔십이 모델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어퍼의 질감에 있어서 약간 쭈구리처럼 패턴이 있느냐 없느냐, 약간 반광이냐 아예 무광이냐, 그 정도의 차이 정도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디테일한 디자인 빠르게 보여드리고 바로 실착한 모습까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발의 옆면 꽉 차게 한번 천천히 감상을 하시고 바로 toe box부터 보여드려 볼게요. 굉장히 단단한 고무 소재를 이용하는 게 슈퍼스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뭐 이런 패턴들도 들어가 있고 굵직한 선 여섯 가닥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있는 이런 디자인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만져봤을 때 굉장히 단단한 고무 소재이기 때문에 발가락을 보호하는데도 어느 정도 역할을 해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위쪽에는 검은색 끈이 이렇게 체결이 돼서 오는데 취향에 따라서 뭐 하얀 끈을 이용하시더라도 꽤 이쁜 느낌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에 혀는 가죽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검은색 가죽 위에 이렇게 금색으로 아디다스 레터링과 불꽃 로고 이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신발의 옆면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가죽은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약간 가죽의 패턴 같은 게 보이지만 조금만 떨어져서 보면은 굉장히 매끈한 표면을 가진 그런 가죽을 이용을 한 것 같고, 가운데 삼선 로고는 가까이서 보시면은 스웨이드는 아니고 부직포 같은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삼선 사이에 구멍이 다섯 개씩 뚫려 있는 것도 보이고요. 그리고 신발끈 주변부 역시도 같은 가죽을 이용을 하고 있고 구멍은 총 여덟 개가 뚫려 있는 게 보이네요. 뒤쪽으로 넘어오면 하얀색 부분도 컬러만 하얀색이지 가죽의 질감은 블랙 컬러 파트하고 동일한 질감을 가진 가죽을 이용을 한 것 같아요. 뒤에서 봤을 때는 위쪽에 불꽃 로고하고 아디다스 레터링이 음각으로 찍힌 상태에서 검은색 페인팅이 발라져 있는 게 보이네요. 어퍼의 이음새를 막아주는 가죽이 한 장 더 덧대어져 있는 게 보이고, 신발의 안쪽은 뭐 바깥쪽과 동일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혀의 안쪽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가죽이 상당히 뻣뻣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Made in Indonesia라고 적혀있는 게 보이고, 요 안쪽까지도 아마 인조 가죽일 것 같긴 한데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오염 부분에 있어서는 뭐 괜찮은 느낌을 보여주겠지만 길이 들기 전까지는 발등 부분이 약간 어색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발목을 감싸는 신발의 안쪽 내피도 가죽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내피가 가죽으로 되어 있으면 장단점이 있잖아요. 신발을 신고 벗을 때는 뭐 살짝 편안한 느낌을 줄 수는 있지만 신발을 신고 난 후에는 살짝 미끄러운 느낌이 생길 수도 있는데 일단 보기에는 꽤 고급스러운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발목 주변부를 제외한 저 안쪽은 검은색 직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인솔의 윗면은 이렇게 옅은 크림색 가죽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고, 그 위에 아디다스 불꽃 로고, 그리고 굉장히 감동적인 글귀가 적혀 있는 것도 보이네요. 인솔의 사이드면을 보시면은 굉장히 평범한 파란색 스폰지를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인솔을 제거한 신발의 바닥면은 이렇게 하얀색 스폰지 같은 소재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midsole 파트, 뭐 cupsole이기 때문에 outsole midsole이 일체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으면 물티슈를 좀 닦아내더라도 그렇게 쉽게 닦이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뭐 안쪽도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요. outsole을 보시면은 뭐 기본적인 슈퍼스타의 패턴을 그대로 이용을 하고 있고, 코트 위에서의 접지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그런 패턴이 아니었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만져봤을 때는 돌덩이처럼 딱딱한 그런 강도를 보여주는 고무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부터는 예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슈퍼스타하고 한번 디자인 비교를 해볼게요. 이 녀석이 요즘 판매되고 있는 슈퍼스타 모델이고, 이 녀석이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슈퍼스타 팔십이 모델인데, 가죽의 패턴을 가까이서 이렇게 보시면은 요즘 나오는 이 녀석은 굉장히 매끈한 느낌, 이 녀석은 조금 더 tumble leather 같은 쭈구리 가죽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요즘에 나온 녀석은 부직포를 이용한 삼선 로고, 이 녀석은 스웨이드 가죽을 이용한 삼선 로고, 그리고 신발끈 주변부가 이 녀석은 스웨이드 가죽 같은 소재를 이용을 했는데 이 녀석은 뭐 어퍼와 동일한 가죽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뒤에서 봤을 때는 예전에 리뷰했던 이 녀석은 아무런 로고가 들어가 있지 않은데 요즘 나오는 녀석은 불꽃 로고와 아디다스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혀 부분을 보시면은 이 녀석은 혀의 끝부분에 아디다스 레터링과 삼선 로고가 금색으로 살짝 들어가 있는 반면에 요즘 나오는 녀석은 굉장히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toe box의 컬러도 요즘 나오는 녀석이 거의 화이트에 가깝다라고 한다면 이 녀석은 조금 더 크림 컬러에 가까운 누런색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네요. 신발끈도 기본적으로 이 녀석은 누리끼리한 끈이 들어있는 반면에 이 녀석은 검은색이 들어가 있죠. 신발끈이야 뭐 취향대로 따로 구입을 하셔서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인솔 쪽을 보시면은 요즘 나오는 모델은 하얀색, 예전에 나왔던 모델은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End Plastic Waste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아마도 이 녀석이 재생 소재를 이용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고 보니까 정가도 이 녀석이 조금 더 쌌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정확하진 않은 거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midsole의 컬러는 요즘 나오는 게 조금 더 밝은 크림, 예전에 나왔던 게 조금 더 누리끼리한 크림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바닥면도 디자인은 똑같지만 컬러만 살짝 다른 게 보이시죠? 가까이서 봤을 때는 가죽의 질감이나 뭐 소재, 컬러의 차이가 살짝 느껴지긴 하지만 실착을 했을 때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 보이진 않기 때문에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시라면은 이 모델을 선택하셔도 전혀 뭐 아쉬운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정가 이하로 구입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뭐 삼선 로고나 midsole 파트가 조금 더 밝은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신발을 신다 보면 자연스럽게 때가 타고 누리끼리해지기 때문에 이 녀석도 신다 보면 아까 그 녀석하고 비슷한 느낌이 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디자인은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지금부터는 바로 실착을 해서 신었을 땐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슈퍼스타 팔십이, 그 중에서도 코어 블랙이라는 컬러명을 가진 녀석을 신고 있고요. 예전에 제가 한번 슈퍼스타 팔십이 너무 이쁜 모델이니까 바로 구입하세요 라고 리뷰했던 그 모델하고 거의 흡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격은 정가 이하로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가성비로 봐도 꽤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는 녀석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 녀석의 resell가가 조금 더 높다라고 해서 이 녀석보다 더 나은 모델이다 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모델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두 모델 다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만 구입을 해야 된다면 저는 당연히 이 모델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어떤 분들에게는 이 매끈한 어퍼의 질감, 살짝 반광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런 느낌이 더 깔끔하고 이쁘게 보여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 녀석도 신은 김에 사이즈감부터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저는 대부분의 신발을 이백칠십오를 신고 이 녀석도 제 정사이즈 이백칠십오를 신고 있어요. 신발끈 구멍 마지막 하나는 남겨놓은 상태에서 그렇게 꽉 끈을 하지는 않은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의 사이즈감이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발 볼도 그렇고 toe box도 그렇고 뭐 뒤꿈치 어느 부분 하나 불쾌한 느낌이 드는 그런 부분이 없어서 정 사이즈가 저에게는 가장 적합한 선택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지금 제가 굉장히 얇은 페이크 삭스를 신고 있기 때문에 두꺼운 양말을 자주 신으시거나 발볼이 살짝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반업 정도만 하셔도 큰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혀 부분의 느낌도 지금 새 신발임에도 불구하고 불쾌한 느낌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정 사이즈의 느낌, 저는 뭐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일체감, 지금 꽉끈을 하지도 않았고 신발끈 구멍 마지막 하나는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정도 느낌이라면은 조던 원 로우하고 살짝 비슷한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힐 슬립이 살짝 느껴지긴 하지만 이 정도의 힐 슬립도 싫다 하시는 분들은 신발끈이나 양말을 통해서 사이즈감을 조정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생긴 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괜찮은 일체감을 가진 녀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새 신발이기 때문에 어퍼 부분의 가죽도 길이 안 들었고 또 toe box도 단단한 고무로 되어 있어서 살짝 어색한 느낌도 있긴 한데, 이런 느낌들은 뭐 신발을 신다 보면 본인의 발에 맞게 맞춰져 갈 수도 있으니까 오래 신을수록 나에게 맞는 그런 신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다음으로 쿠션의 느낌, 뒤꿈치에 이렇게 하중을 실어보면 쿠션감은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단단한 딱딱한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뭐 앞꿈치에 이렇게 하중을 실어도 쿠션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어떻게 보면 힐 슬립도 그렇고 쿠션감도 그렇고 조던 원 로우하고 굉장히 비슷한 느낌을 가진 녀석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제가 디자인 리뷰 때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가까이서 보면 예전에 리뷰했던 그 슈퍼스타 팔이하고 차이가 살짝 있긴 하지만 이렇게 신발을 신고 봤을 때는 어떤 게 어떤 녀석인지 구분하기가 힘들 정도로 굉장히 흡사한 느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의 가치가 조금 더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지금 리셀앱에서 시세를 확인해 보시면 뭐 사이즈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거의 십만 원 이상의 가격 차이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 정도 가격 차이라면은 저는 뭐 당연히 이 모델을 선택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조금 멀리서 봤을 때, 멀리서 앞에서 봤을 때, 뒤에서, 위에서 봤을 때, 옆에서. 이미 출시된 지 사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당연히 뭐 클래식이라고 불러야겠죠. 클래식은 뭐 지금 신으나 십 년 후에 신으나 이십 년 후에 신더라도 항상 이뻐 보이는 거는 변함이 없을 것 같으니까 정가 이하의 시세로 구입을 한다면 만족도는 꽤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디다스 홈페이지는 솔드 아웃이 된 것 같고, 아디다스 매장이나 스니커즈 샵 한번 방문해 보시면 사이즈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꽤 높은 수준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한 신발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실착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착한 모습까지 보고 오셨고요. 이 녀석도 무게 한번 재볼게요.
이백칠십오 사이즈의 슈퍼스타 팔십이의 무게는 사백십오 그램 나오네요. 사백십오 그램이면 제가 직전에 리뷰했던 조던 원 로우하고 거의 비슷한 무게니까 이 녀석도 생각보다 실제 무게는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상당히 가벼운 신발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희한하네요. 일상생활 하면서 신으시기에는 전혀 뭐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착화감도 꽤 괜찮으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요즘 한창 주목받고 있는 브랜드 아디다스, 그 중에서도 또 주목을 받고 있는 모델 슈퍼스타 팔십이를 다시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사십 년 동안 사랑을 받아온 모델이라면 디자인이나 트렌드에 대해서는 더 이상 뭐 말할 필요는 없겠죠. 이쁜 모델인 것 같아요. 아디다스가 요즘 핫하다는데 뭘 신어볼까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모델 꼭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화요일이 끝나가고 있고 내일은 또 수요일 한 주의 중간까지 오는 날이니까 조금 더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멋진 스니커즈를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씨제이였습니다. 슈퍼스타.
Yeah, baby. I know I love you. I'll take you out tomorrow. 'Cause I know I love you.